와, 안녕하세요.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가 고민이 있으면 들어드리려고 왔는데
아, 네, 저 완전 고민 심각하게 했어요. <laughs> 네.
혹시 어디가?
저 요즘에 이제 한 살 더 먹으니까 리프팅에 관심이 있어요.
네.
<laughs> 네.
뺑뺑하신데? <laughs>
조금 더 올리고 싶어요. <laughs>
그럼 저희가 오늘 상담해드려도 될까요?
네.
괜찮으시면 네, 가시죠.
그러면 이쪽으로
자신 있게 모집해주세요.
네, 오시죠.
<laughs> 오시죠.
오시죠.
<laughs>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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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트레이너 4년차 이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어쩐지 몸매가 너무 탄탄하네요.
다르시더라고요.
감사합니다.
<laughs> 이제 몸매는 완벽하게 준비되셨고 뭐 어떤 게 고민이신 거예요, 도대체?
이 볼살이 너무 스트레스여서 이런 리프팅이나 이런 흡입 같은 부분에 대해서 고민이 있어가지고.
혹시 그럼 나이가 어떻게 되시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제가 91년생이어서
너무 어려 보여요.
너무 동안이신데?
나보다 동생인 줄 알았어.
전 저랑 친구인 줄 알았어요.
어떡해.
30 넘었잖아요.
네, 34.
오, 잠깐만 내가 피부 좀 만져볼게요, 볼이랑.
네.
근데 전혀 막 처졌다는 느낌이 안 드시는데?
그러니까 전혀 느낌이 없는데
지금 열심히 관리하고 있어서 그래요. <laughs> 근데 이제 살이 정말 한 0.5kg만 늘어도 볼살로 가요. 그래서 이 체중을 계속 유지해야 되는 게 너무 힘든 거예요.
요 파트 잘 보면은 한번 씩 웃어볼래?
김치.
표정이랑 관계없이 내가 잡혀있죠, 여기가.
네.
그러니까 요거는 정확히 보면 심부볼은 아니에요. 밖에 있는, 보통 얼굴에 있는 지방을 제거를 하거나 줄일 때 지방 흡입을 하거나 윤곽주사를 하거나 아니면 심부볼 제거를 하거나 요 딱 세 가지 중에 하나인데, 안면에서 지방 흡입하는 거를 고려를 해볼 만한 거고.
오.
<laughs> 마음에 드는 대답이 나오셨나 본데.
답은 정해져 있고 대답만 하면 됐어요. <laughs>
지금 같은 경우가 오히려 여기 심술보처럼 보이는 살이 그게 지금 많은 게 아니거든.
이것도 관리를 그동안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레이저도 진짜 많이 받고 정말 예.
많이 준 상태야 이미.
아, 맞아요. <laughs> 리프팅 계열을 계속했어요. 막 끌어올리고 예, 하려고 되게 많이 해서 지금 관리가 된 거예요, 나름.
그러니까요. 시프팅 자체를 하는 건 절대 나쁘지가 않은데 변화폭이 적게 느껴지는 거. 지금은 제일 효과 보는 게 앞볼에서 살 줄이는 거. 가만히 있을 때는 살 빠졌을 때 여기 슬림한 느낌 있잖아. 그걸 주고 웃었을 때는 볼륨은 이동이 되는데 부피감이 주는 거지. 그렇게 해서 주는 정도가 제일 적당하고 그게 제일 부작용이 없거든. 근데 생각보다 많이 붓거든.
많이 부어요? 아, 수술하고.
생각보다 이건 많이 한 번에 어쨌든 제일 확 줄면서 기본적인 효과를 보는 거는 흡입이 제일 답인 거고, 그 다음에 내가 그런 시간 내기도 힘들고 좀 불안하고 했을 때는 주사로 해가지고 줄여주는 거는 괜찮을 거예요.
그럼 지방흡입 하고, 그리고 고민인 게 이제 팔자 필러를 해야 하는지, 그거 아니면은 이 팔자를 개선할 수 있는 방법은 제일 좋은 게 뭐가 있는지.
팔자만 해서 당길 수 있는 방법은 사실 없고, 딴 게 당겨질 때 같이 당겨지는 걸로 효과를 보는 건데, 그게 아니라고 하면 보형물을 넣거나 필러를 넣거나 지방이식을 하거나 쥬베룩 볼륨이라고 해서 그걸 하거나 네 개 중에 하나인데, 사실 보형물 들어간 수술 중에 부작용이 제일 많은 것 중에 하나가 팔자거든요.
팔자주름에도 보형물을.
무슨 부작용이 있어요?
이물감 되게 많이 느껴지기도 하고, 평생 쓰고 있는 근육 밑에 보형물 껴들어가니까 느낌이 계속 나지. 그 힘이 너무 센 사람한테 방향이 조금 틀어지면 다시 입안으로 나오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고,
무서워. <laughs>
또 하나는 이걸 채우려면 엄청 큰 게 들어가야 되거든. 생각보다 보통 5mm, 6mm, 7mm 이렇게 들어가기 시작을 하면 보형물 티도 날 수밖에 없고 뭔가 어색해. 팔자주름이 없어진다고 생각하면 되게 어색하거든. 그런 거잖아.
아, 잠깐만. <laughs>
깊지 않은 상태에서 채울 때는 보형물 넣어도 괜찮은데, 오히려 반대로 너무 깊은 사람한테 보형물 넣는 거는 안 좋고, 그게 아니면 필러 아니면 지방이식인데, 지방이식을 하면 100% 다 녹거든. 팔자는 남아있을 틈이 없어. 항상 계속 움직이니까. 그래서 결국 남는 건 뭐냐 하면 필러지. 관리하는 겸해서 보고를 해주면서 확실히 볼살이 좀 줄면 팔자 느낌이 조금 줄기는 줄니까 확 하려고 하지 마.
네.
<laughs> 관리도 잘 돼 있기 때문에.
알겠어요. <laughs>
<laughs>
어떻게 조금 해결이 되셨을까요?
네, 지방흡입을 하는 걸로. <laughs>
당장 예약을 하실 것 같은데. <laughs> 진짜.
진짜 관리 너무 잘하셨어요.
그니까요. 피부도 진짜 좋으시고 팔자도 안 깊으신.
자랑하려고 나오셨죠?
그니까요.
아니라고 안 하시잖아. <laughs>
아, 너무 예쁘신 분들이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할 말이
늦었어요.
진짜 늦었습니다.
아.
들어가세요, 이제. <laughs> 아니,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